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래의 메아리 한글 궁체 이미경 한글서예 에, 요것이 칠십일 쪽입니다. 칠십일 쪽에서 노래의 메아리 어, <clears throat> 두 글자 정도 하면은 이, 빨리 하면 두 글자를 이십 분에 할 수 있고, 어, 오래 걸리면은 노자 하나 가지고 이십 분 걸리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한, 어, 중복되니까 <clears throat> 이십 분에 두 글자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자나 한글이나 운필은 똑같습니다. 아주 어느 정도 똑같으냐? 백 퍼센트 같아요. 그러니까, 어, 붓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붓이 항상 모아지도록, 붓끝이 항상 모-, 모아지도록 그렇게 돼야만 획이 탄탄하게 나가고 그리고 운필이 원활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노자를 씁니다. 칠십일 쪽. 그 요즘, 어, 카메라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예, 약간 저 바르게 반듯하게 놓을 수가 없네요. 노자. 여기서 우선 쓰겠습니다. 노. 그 다음에 레자는 꺾어서 올라오고 이렇게 노래의 메아리 중에서 두 글자 정도 하게 될 것 같아요.
자, 노자를 쓸 때 이 머리, 여기 여기 머리 쪽이죠. 그냥 대서, 자, 요렇게는 이렇게 대서 그냥 요렇게 돌려서 그 다음에 요렇게 쓸어서 여기도 요렇게 두껍게 요렇게 가서 쓸고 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쓸고 이렇게 해도 모양은 예쁘게 나온다고 그랬죠. 이렇게 되면 이제 붓은 이렇게 다 아, 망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힘 하나도 없이 그냥 그리는 거죠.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붓을 꼿꼿이 세워야 돼요. 탄탄하게 세워서 처음에 이 머리를 할 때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여기서 치 받아서 위로 꽂습니다. 꽂으면 획이 두껍게 나오고 붓은 탄탄하게 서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요거는 전획입니다. 굴려야 됩니다. 붓, 무엇으로, 무엇으로 굴리느냐, 무엇으로. 붓면으로 가는 게 아니라 붓 끝이 지나가면서, 붓 끝이 지나가면서 필봉이 모아진 상태에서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칠해서 붓 전체를 이렇게 칠해서 굴러가는 게 아니고, 굴러간다는 전획이란 말은 한자로는 전획인데 구를 전자, 우리말로는 제가 알아듣기 쉽게 굴러간다는 표현을 썼거든요. 굴러가는데 이렇게 면으로 이렇게 칠해서 굴러가는 게 아니고 붓이 이렇게 뾰족하게 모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서면서, 완전히 서면서 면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쉬울 거예요. 자, 니은을 보고 다시 한번 이쪽에다 써도 보이겠죠? 자, 니은, 니은을 보세요. 여기서 꽂아서 치 받습니다. 그럼 쪽 펴져 서죠, 붓끝이. 쓴 다음에 내려오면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완전히 모아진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굴러가는 거예요. 면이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딱 또 완전히 붓끝이 섰습니다. 그리고 면이 딱 서면서 탁 제 자리를 잡으면은 결국 면이 좀 바뀐 게 돼요. 여기서 다시 세우, 세웁니다. 세워서 이쪽으로 넘기는 거예요. 넘기는 거예요. 그게 달라요. 이 부분. 세, 여기서 번호로 하면 일, 이, 어, 잘 안 보이나요? 자, 요게 일 번, 이 번, 요게 삼 번, 요게 사 번, 오, 여기가 오 번, 여기가 육 번 이렇게 되거든요. 설명을 드리는 그 부분을 설명, 설명을 드리는 그 요점의 위치가 그래요. 요점을 말하고자 하는 위치, 노자, 날카롭게 붓을 꺾다시피 탄탄하게 들어가서 땅 세워서 꽂아서 내려오고 붓끝이 모아진 상태에서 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요. 자, 여기서 완전히 선 다음에 붓을 꺾어서 다시 세웁니다. 탁 엎어요. 면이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땅 들어보라고 그랬죠? 땅 들어보라고. 아니면 그대로 올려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약간 방필로 되면서 위로 타고 올라가요. 경사를 완전히 이 정점에 섭니다. 이 정점 위쪽에. 그러니까 요, 요 자리에 서는 거예요. 요 자리에 섰다가 붓이 딱 서면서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다시 세워서 붓끝이 딱 모아지면 노자가 되는 겁니다. 에, 다시 한번 쓸게요. 주의할 거는 이것을 날카롭게 이렇게 해서 여기 잘 굴려서 약간 경사지게 올라가야 돼요. 약간 올라가면서 여기서 꽂아서 세우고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서 내릴 때 한 번에 쭉 이렇게 한 번에 같은 굵기로 쭉 가는 식으로 되지 않도록 여기서 세워가면서 면이 바뀌어야 돼요. 사선으로 내려가니까 이 사선 부분, 결국은 일, 어, 일, 이, 삼, 사, 여기가 사가 되겠네. 사, 여기가 오가 되고, 여기가 오, 여기가 육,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노자를 설명해 가면서 일 번, 일 번, 일 번 날카롭게, 날카롭게 탄탄하게 들어가서 치 받아서 세워요. 그럼 두꺼운 그 머리가 나오고, 탄탄하게 붓이 꽂고 있은 상태에서 여기서 모아진 상태에서 굴립니다. 면이 밖에서 올라가요. 약간 올라가다. 그래서 꽂아서 붓이, 붓이 꽂는데 팍 일 분필만 꺾이게 눌렀다가 세워요. 세워서 엎습니다. 이쪽으로 엎어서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세워가지고 이렇게 가라 이 말이에요. 이걸 그냥 한 번에 쑥 쓸지 말고 간 다음에 위로 올라갔다가 차 타고 올라가서 완전히 꺾어서 위로 올라갔다가 또 면이 바뀌어서 아래로 와서 점 딱 찍으면 끝나는 겁니다. 자, 노자 한 번만 쓸게요. <clears throat> 한 글자 십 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구 분이 지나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성석이 올라갔다가 채워서 엎습니다. 이쪽으로 면이 전체가 바뀌는 거예요. 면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탁 이렇게 노자를 썼습니다. 다음 레자. 레자는 구자 쓰는 것처럼 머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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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이게 꺾어서 획을 내라고 그랬어요. 요거 요거 요, 요, 요 부분 요 부분 칠하지 말고, 그러니까 요렇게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쓸어서 요렇게 두껍게 나가고, 여기도 요렇게 돌리고 칠하고 요렇게 내고 요렇게 칠하고 이렇게 내리면은 붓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그리고 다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게 글씨 쓰면 재미가 없어요. 자, 내자 꺾습니다. 일 분필만 팍 꺾어서 위로 탁 서요. 구자 할 때가 똑같아요. 그러면서 면이 바뀌고 뒤집어지면서 여기서 면이 바뀝니다. 탄탄하게 붓 끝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꽂으면서 다시 세워요. 꺾으면서 세워서 붓끝이 모아졌어요. 여기서 모아진 상태에서 내려옵니다. 다시 세워서 꽂아요. 그리고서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거는 여기서 딱 꽂을 때 붓이 펼쳐집니다. 방필을 펼쳐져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짧게 이자를 쓰고 여기서 붓끝이 톡 완전히 만, 만들어진 상태에서 굴려야 돼요. 전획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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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다음에 이자 강하게 꽂고 꺾어진 높은 상태에서 다시 말하면 완전히 눌러진 상태에서 그대로 자연히 일어설 수 있도록, 그거를 서예 용어로는 돈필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자, 꺾습니다. 팍 꺾고 보이나요? 위로 올라갔어요. 다시 세워요. 그냥 그대로 이대로 갑니다. 그래서 꽂으면서 펼치면서 다시 세우면서 모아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펼치면서 올라가요. 펼치는 건 항상 붓끝이, 자, 여기서 또 굴려야 됩니다. 펼칠 때는 항상 붓끝이 모아진 상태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꽂았죠. 그대로 꺾인 상태에서 돈필로 내려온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하면 저절로 여기서 붓만 차차로 이렇게 주면은 저절로 끝이 모아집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것이 너무 리을을 쓰실 때 이것이 꺾어서 잘 했는데도 이것이 너무 나간다든가 아니면 꺾어서 했는데 너무 조금 갔다든가 그러면 균형이 안 맞아요. 어디까지 가느냐, 어디까지 가느냐, 꺾어서 나갈 때 어디까지 가느냐, 그걸 유의해야 돼요. 자, 지금 여기 가상선을 제가 걸어 그려 놓을 거예요. 이렇게 구별하기 위해서 가상선 그었어요. 여기서 꺾었어요. 이 시작점에서 팍 꺾어서 딱 섰어요. 위로 올라가서 굴려서 그 다음에 오는데 이것이 어디까지 가느냐, 요 선을 넘어서 이만큼 나와야 돼요. 나오면서 여기서 눌러서 펼쳐서 또 어디가 어디까지 가느냐, 요 중앙 지점 정도까지 갑니다. 요 이, 뭐 요거 머리, 머리의 가운데점 여기까지 가서 바로 그대로 그대로 거의 수직으로 내리는 거예요. 여기서 탁 꽂아서 붓을 펼칩니다. 그래서 약간 상향을 모으면서 위로 올라가요. 요, 요, 요 비율을 잘 생각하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레자의 리을이 어려운 이유는 어디까지 나가야 되고, 어디 가서 끝나야 되고, 어디 가서 올려야 되는가. 그걸 공식적으로 외워두시면 좋아요. 근데 그 속도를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죠. 꺾었어요. 위로 올라갔다가 회전하면서 이쪽으로 왔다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오면 안 돼요. 요 머리를 중간쯤 지날쯤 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꽂으면서 펼쳐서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서 이 자는 짧아. 요, 요거, 여기, 여기, 요 정도. 여기까지. 아까 요거 많이 올라갔는데 요거보다 더 덜 올라가도 괜찮아요. 이렇게 요 정도. 그리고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하면, 내려가느냐 하면 요거 리을의 요 끝단 여기서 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V자처럼 이게 나와야 돼요. 붙으면 안 됩니다. 이런 거를 여기를 여기서 이 차이를 잘 꺾었는데, 꺾어서 여기까지 잘 쓰셨는데, 여기서 탁 잘 했는데 요 내려오는 것이 여기서 같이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이거하고 같은 부분에서 붙으면 안 됩니다. 더 내려오셔가지고 이 이쪽 리을의 제일 하단 그보다 그것보다 한 영 점 일 밀리미터쯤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내려가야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 한번 보시죠. 레자 <clears throat> 꺾고 올라가고 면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나갈 때에 이 이거보다 조금 더 나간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많이 나가면 안 됩니다. 조금만 나간다고 생각하고 다시 세워서 여기서 펼치면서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건 얕게 짧게 해서 내려오는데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이 하단까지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내리셔야 돼요. 여기서 굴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건 많이 올라가고 완전히 돈필로 꺾어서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 레자가 됩니다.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레자. 자, 그러면은 에, 이제 다 됐죠? 그 정도면 쓰실 수 있겠죠? 중요한 건 항상 붓끝이 송곳처럼 모아진 상태에서 끝나고 한 짧은 획도 방향이 바뀔 때마다 붓끝이 모아진 상태에서 어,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 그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노래 한 번만 쓰고 마치겠습니다. 보세요. 자, 쓰면서 굴리고 여기서 세워서 엎어서 내려가고 다시 한번 세우면서 사선이 면이 약간, 이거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요 사선 내리는 거. 여기서 사선으로 내려가는 게 한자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시지 말고 이렇게 돼서 세워서 또 세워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조금씩 면이 바뀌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예, 아마 수, 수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잘 아실 거예요. 근데 화면상으로 영상으로 잘 보일려나 모르겠어요. 제가 가끔 보니까 영상으로는 뚜렷이는 안 보였고 약간 면이 바뀌는 게 보이는데 다 다시 있습니다. 노자 세우고 꺾은 상태에서 다시 모으고 굴리, 모은 상태에서 굴리고 올라가다가 딱 꺾은 상태 다시 세워서 엎어서 내려가면서 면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붓끝이 모아져 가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위로 가서 완전히 바뀌는 거죠. 이렇게 노자, 그 다음에 레자를 씁니다. 자, 꺾습니다. 팍 꺾어야 돼요. 팍 꺾어 바로 일어서야 된다. 복원력이라고 하죠. 복원력. 바로 복원력이 생기는 거예요. 짧게 일 분 필만 사용하셔서 이렇게 가서 이만큼만 왔다가 펼쳐서 짧게 가고, 자, 이렇게 갔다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요만큼 더 요만큼 내려오고, 그래서 세우고 꺾은 상태에서 내려오고, 요 모양, 요 모양은 각이 져도 좋고 동그랗게 돼도 상관없어요. 이제 이게 각이 진 상태하고 동그란 상태는 어떻게 하는 거냐? 꺾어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부드럽게 하면서 가면 동그랗게 나오고, 팍 꺾으면은, 방필로 꺾으면은 각이 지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작품에서 레자가 두 번 나오면 한 번은 동그랗게, 한 번은 각이 지도록 강하게 이렇게 쓰시는 것이 어, 예술의 맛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설명하면서 쓰는 게 에, 상당히 칼로리 소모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 이제 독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거의 매일 지금 올리고 있는데, 어, 어느 분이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하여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여러 분 있어요. 예, 열심히 보시고 어, 내 것으로 완전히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